엄마 빨리 시작해요, 빨리요. 세농이들!
자, 여농이가 한번 이거를 깨서 여기에 통 넣어.
왜?
이거 근데 날계란이니까 안 쏟게 여기다가 그래. 세게 팡! <laughs> 두 손으로 쫙.
계란도 깨.
우와.
와,
그다음에 이걸로
저색.
언제 다 섞여? 언제 다 섞이는 거야, 이거?
계속 계속 저 계속.
진짜 많이 적었어.
자, 이것도 넣어줄게. 계속 저.
여농아, 재밌어?
응.
그럼 일 나오는 아줌마 됐다.
이 색깔 좀 봐.
무슨 색이야?
노란색 같아.
바나나 우유 같다.
그래? 바나나 우유?
음,
<laughs> 바나나 우유는 찐득찐득하지 않지?
음.
엄마, 엄마!
아니.
언제 다 섞이는 거야?
이제 이 딱.
엄마, 엄청 빠르다.
엄마 엄청 빠르다, 그지?
그치?
음.
엄청 빨라, 그치? 요리사 같아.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?
엄마 요리사였다니까, 여농아.
자,
또 섞어?
또 섞어.
너무, 너무 많이 했어. 여기에 했다.
잘 섞어봐봐.
근데 여기에 다 된 것 같은데. 언제 다 섞이는 거야?
잘.
이걸 너무 많이 해서 잘 안 섞여. 너무, 너무 많아서 힘들어서 못하겠다.
음.
엄마 너무, 너무 힘들어.
조금만 더 하면 되겠네.
차농이 맛있나 봐. 주농이는 숟가락 안 써? 어이, 어디 일어나.
안녕하세요.
응.
안녕하세요.
차농아, 누나 지금 핫케이크 만들고 있어.
응.
재밌겠지?
응.
너도 다 크면 이거 해봐.
다 먹고 내려오자, 아가.
엄마 이거 보세요.
너 그래놓고 또 수선 달라고 생길 거지.
엄마 이거 보세요, 이거.
우와, 다행이다, 다행이네, 여농이.
그치? 흰 색깔로 안 보이지?
응. 응, 하나도 안 보이네.
그치?
이야.
우와! 반죽 같아, 반죽.
이야. 이게 반죽이에요.
반죽. 그래?
이야.
엄청 끈적끈적해야겠다.
이야.
나 만져보면 손에 묻어.
만져보면 손에 묻겠지. 이야.
근데 그거 뜰라인 같은데?
그러게, 뜰라임 같네. 하나, 둘, 셋.
쭉 누르면 재밌겠다.
이야. 이야.
이걸 어떻게.
이제 냄비에다가 칙 해야 돼.
왜? 우와! 슬라임 같아. 눌러잉. 아, 재밌다. 이거 슬라임 같아.
여농아.
여농아, 이제 저거 구우러 가자.
엄마 여기. 이거.
구워.
나머지는 이거 다 하고 하자.
밥 먹어. 앉아.
여기에 기포가 뽀글뽀글 올라오면 그때 휙 뒤집는 거야.
그래?
응.
뒤집어도 다 뽀글뽀글 올라오면.
그래도 괜찮아.
<laughs> 앉아.
엄마.
앉아요.
왜?
됐어? 응?
뒤집어졌다.
됐어.
보글보글 올라오. 보글보글
톡 터지고. 톡 터지고. 그치? 톡 터지고.
터지고 이래.
응.
엄마 요리 잘한다.
응. 나.
여기는 잘 구워졌다, 그치? 아까 한편에는 자.
두툼하게. 그리고 무슨 맛이야?
빵 냄새.
빵 냄새가 나?
우와, 잘 됐다. 엄마, 반죽이었는데 잘 돼.
응. 응.
반죽이었는데 빵이 되고 있는데.
그렇지.
다 먹었어?
반죽이었는데 빵이 되고 있지.
애기들 다 먹었나 본데?
응?
둘 다 일어나자.
생선은?
생선 안 먹어. 차농이 다 먹었어.
생선 원래 되게 잘 먹는데.
차농이는 다 먹었고, 주농이는.
나.
됐다.
그리고, 응.
한 번 더 할까?
근데 더 하는 게 아니야. 나 한 입 떼가지고 먹을 거야.
응.
빵 냄새. 자, 흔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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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, 엄마 곰, 뚱뚱해.
됐다.
엄마 곰. 여기 빠글빠글 올라오는 거 있어.
포글포글 올라오지?
그걸 뒤집는 거야?
응. 어때?
와, 해로이. 근데 뱀 같은데?
그러게 뱀 같다. 여기다가 뱀
뱀으로 뱀 얼굴을 그리면 되잖아.
넣어가지고.
뱀.
뻑뻑해?
응. 그걸로 흰 얼굴을 그리면 진짜 재밌을 거야. 그래? 그건 뭐야? 보여줘, 보여줘. 뭐야, 뭐야? 그래? 근데 나도
맛없다.
안 되나, 안 되나.
근데 나한테는 맛이 떠지는데?
엄마가 먹기엔 너무 맛이 없는데.
그럼 맛 없는 초코는 다 먹어볼까?
먹어, 먹어. 됐다. 완성!
그래? 보여줘, 보여줘.
이제 맛있게 먹어볼까?
좋아. 얘 좀 씻어서 먹어봤어. 얼마나 맛있는 거야, 도대체? 도대체 얼마나 맛있는 거야? 응. 이거 맛있는 거야. 자, 한번 먹어봐. 누나가 만든 건데 되게 맛있어. 어디 있는지 모르지?
되게 다 치웠어?
어디 있는지 모르지?
응.
여기, 여기, 여기. 엄마,
응.
이제 눈이 옵니다 라고?
응.
나 보고 싶어, 여농이. 여농이가 해보고 싶어, 여농이가 해보고 싶어. 여농이 해보고 싶어, 해보고 싶다니까. 어디, 어디, 예.
아가들 어디까지 올라와? 안 돼, 안 돼.
저 보여? 맛있어 보여? 맛있어
세트는 여기 있으니까.
응.
여농이가 눈이 옵니다를 하자.
어떡? 쭝쭝쭝. 근데 이거 국자 같아.
어. 시간이. 자. 눈이 옵니다. 해줘. 둥둥둥. 둥둥둥. <gasps> 눈이 많이 쌓였지?
응.
어때?
엄청 많이 따였어.
됐다. 이제 맛있게 먹어요.
응, 맛있겠다, 여농이 거. 응?
맛있어? 주농, 차농, 맛있어?
응. 오늘은 핫케이크 만들어봤어요.
어땠어요?
재밌었어요.
<laughs> 어떤 게 재밌었어요?
핫케이크 만드는 거요.
응?
<laughs>
<laughs>
고생했어.
거야.